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친구네 가게에서 1일 알바 하러 갑니다. 겁나 쉬고 싶은데 도와달라니까 한번 가볼게요. 그럼 좀 이따 봐요. 사장님 등장.
저보다 더 빨리 오셨네요.
<laughs> 빨리 문 열어줘. <laughs> 그럼 왜 들고 오는 거야?
집에서 안 하니까 바로 출근하자마자 바로 한번 땡겨주고.
아. 전 뭘 도와드리면 되죠?
괜찮겠어요?
<laughs> 해야죠. 이거 시급으로 쳐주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네. 아니, 혹시 매장에 한 번만 쓸어주시면.
아, 네, 써드릴게요. 기름 엄청 깨끗하다.
자주자주 갈아줘야죠. 요즘 근데 기름값이 너무 비싸가지고.
휘발유인가요? 저 경유인가요?
이거 고급유예요.
아, 고급유예요?
네.
아, 확실히 다르네. <laughs> 소리 보세요. 보득보득보득. 이게 설거지도 예술로 해야 돼요. 아크로바틱 느낌으로. 재료 손질을 깔끔하게. 그건 뭐죠?
네, 노래인데 저희가 지금 발주가 딸려서 일단 배민에서 시켰어요.
아,
저도 집에서 잘 안 쓰는데.
<laughs> 재료 준비. 양파 썰기 ASMR. 이야, 섹시하다. <laughs> 영업 비밀이긴 한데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. 썰어서 들어가구나.
네네.
비법 소스인가요? 여러분들의 시원한 술 한잔을 위해 냉장고 수리공 아저씨가 오셨어요. 시원하게 해주세요. 이제 일을 좀 해볼까? 아, 손은 다 깨끗이 씻었어요. 고객님들의 시원한 하이볼을 위해서 이렇게 미리 작업을 해놓는다. 아, 손 너무 시려. 와, 손 개 시려. 아우, 아, 아.
아우. 우와. 오. 오. 이렇게 핫 꽃 모양. 어우, 씨, 뜨거워. 6시에 예약 손님 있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120g이요? 내가 황금 저울이거든. 아, 요거다. 과연! 헤헤. <laughs> 잠깐 손님이 와서 바빴어요. 소분할 것도 있고 해서 생각보다 힘든데요? 서빙만 하고 잠깐 도와줬는데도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습니다. 자영업자 화이팅! 우동 나왔습니다. 네, 치워드릴게요. 자영업자는 밥도 제대로 못 먹는다.
다 드시고 싶으면 얘기하세요.
<laughs> 마음이 아프다. 맛있나요? <laughs>
자기 위해 먹죠. 아, 밥 해먹기 너무 귀찮아요.
밥은 먹고 다닙시다. 은하수 하이볼. 호객돈 살짝 살포시. 용. 은하수 하이볼은 저렇게 나온다. 아, 씨. 저 바텐더예요. 내가 어제 먹다 남긴 거 있어. 칵테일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손님 와주세요. 여러분 많이 놀러 와주세요.
삼도류.
손 씻었어. 아, 한번 보여줘야 돼. 싹. 저기 밥 반찬.
이 대가리 따고 그냥 손님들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자르면 됩니다.
네. 오, 거의 낙지인데? 제가 왕년에 칼 좀 잡았거든요. 오, 뭔가 고수인 것 같아.
제가 썰어놓은 열무. 왜 우리만 손님이 없는가? 너무 한가해요.
릴스 찍을 만한 거 없나? 좀 재밌는 거 없나?
오랜만에 손님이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진짜
<laughs> 하는 거 둘째치고 사장님, 전 이제 퇴근합니다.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.
네, 번창하시고 화이팅!
파이팅.
빠이빠이.
들어가세요.
네, 갑니다. 전 이제 퇴근하고 성신여대 친구들이 있는 술집으로 갑니다.